안녕하세요. 쑥쑥쏙쏙 야무진 유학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캐나다 입시가 가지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캐나다 교육의 장점 중 고등학교가 가진 좋은 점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째, 대학에서 하고자 하는 전공에 따른 과목 선택 및 이수가 가능합니다. 90학년 때는 영어, 수학, 과학이 필수 과목이라서 모두 공부해야 하지만 11학년부터는 대학 전공에 따라 필요한 과목 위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 대입 시 필요한 점수는 12학년 과목 중 대학에서 요구하는 필수 과목을 포함한 상위 6개 점수입니다. 그중 컴퓨터, 엔지니어링, 의료 분야 등을 희망하는 학생은 영어, 수학, 과학이 필수라서 11, 12학년 때에도 이 과목들을 공부해야 합니다. 그러나 비즈니스, 경영, 경제 관련 분야는 수학, 영어는 필수이지만 과학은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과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체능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은 영어와 예체능 과목이 필수이고 나머지는 자랑 과목으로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진로를 빨리 결정하면 거기에 맞추어 과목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이 여유롭게 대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개인적으로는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국에 도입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둘째, 캐나다 고등학교는 대입에 기반한 장점들로 인하여 학생들이 한국보다 훨씬 여유로운 학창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그 시간에 학업과 함께 다양한 자기 개발이 가능하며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병행합니다. 특히 캐나다의 많은 고등학생들이 일을 합니다. 저희 딸 반 선생님께서 일하고 있는 사람은 손 들어보라고 했더니 60% 이상의 아이들이 손을 들었다고 합니다. 학생 때부터 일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라 학생들은 사회 경험을 빨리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은 돈도 벌고 꾸준히 쌓이면 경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맥도날드, 스타벅스 등 직원 교육이 잘 되어 있는 곳에서 일을 하게 되면 나중에 다른 곳에 취업할 때 더 유리한 경력이 되고 대학생 때부터는 매니저로서 활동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국 학생들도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만 아쉽게도 유학생이나 부모 동반 비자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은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저희 첫째 아이는 중1 때 피아노를 배우고 싶어 했지만 시작하지 못했었습니다. 상담을 갔었는데 선생님께서 대학에 가서 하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연습과 오랜 시간이 필요해서 1, 2년 하다가 그만두게 되면 공부해야 할 때에 공부와 피아노 둘 다 어중간해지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였습니다. 중2를 마치고 캐나다에 와서 시간이 많고 여유로워지자 유튜브로 독학하여 지금은 치고 싶은 곡들은 외워서 연주합니다. 캐나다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한국처럼 공부를 위해 올인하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공부가 느슨해지는 경향이 많습니다만 학교 공부하면서 여유 있고 다양한 경험을 함께 할 수 있는 캐나다의 고등학교가 전 너무 좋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캐나다 교육의 좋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캐나다 학교 생활과 대입 이야기, 저희 아이들의 영어 이야기 등 제 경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